삼성물산이 주택사업 역량 강화에 나섰습니다. 올해 공급에 나선 단지들 모두 좋은 청약 성적을 거두면서 향후 분양단지에도 관심이 쏠리고 있는데요. 한때 철수설까지 돌았던 주택사업에 힘을 쏟는 배경이 무엇인지 이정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삼성물산 건설 부문이 국내 주택사업 재건에 나섰습니다. 이천십오 년 이후 신규 수주가 없어 한때 주택사업 철수설까지 나오기도 했지만 지금은 분위기가 사뭇 다릅니다. 특히 단 세 곳만 분양에 나섰던 지난해와 달리 올해는 래미안 목동아델리체를 시작으로 연말까지 모두 여덟 개 사업장에서 오천육백여 가구의 분양에 나서는데 지난해보다 두 배 가까이 늘어난 물량입니다. 수익성 강화를 위해 선택과 집중에 나선 결과로 분석되는데 경쟁력을 갖춘 상품과 시장에 집중하고 이익을 낼 수 있는 프로젝트를 선별 수주하겠다는 겁니다. 뿐만 아니라 최근에는 래미안 아이오티 홈랩, 그린에너지 홈랩을 열어 자체 개발 기술을 전시하는 등 주거용 아이오티 기술 개발에도 열을 올리는 모습입니다. 미래 주거공간 선도 브랜드라는 이미지 구축은 물론 경쟁력을 갖춘 상품으로 수주 시장에서 주도권을 잡겠다는 의지로 해석됩니다.
어떤 것들이 이제 실질적으로 이제 소비자들한테 필요한 기술인지를 알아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기술들을 이제 흔히 말하는 이제 랩 형태로 저희가 연구도 하면서 실제로 어떤 기술들이 상품화했을 때 효과가 있는지 그런 것들 브이오씨도 받을 수도 있고, 그래서 그 브이오씨를 받아서 효과적인 상품들은 실제 상품으로 개발하는 이런 좀 선순환을 만들기 위해서.
이런 노력들 덕분에 올해 분양에 나선 단지들 모두 흥행 돌풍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올해 첫 분양 단지인 래미안 목동아델리체는 최고 경쟁률 오십구 점 팔 대 일을 기록하며 전평연 일 순위 마감했고, 지난달 강남 로또 단지로 관심 속 분양에 나선 래미안 리더스원도 사십일 점 육구 대 일의 높은 경쟁률로 청약을 마감했습니다. 건설 부문의 호실적에 힘입어 창사 이래 첫 영업이익 일조 원 달성을 목전에 둔 삼성물산. 이 기세를 몰아 내년에도 수익성이 확보된 사업에 집중해 외형 성장에 힘을 보탠다는 계획입니다. 아시아경제tv 이정입니다.